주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박국 2장 17절 말씀입니다. 네가 레바논에서 저지른 폭력이 이제 네게로 돌아갈 것이다. 네가 짐승을 잔인하게 죽였으나 이제는 그 살육이 너를 덮칠 것이다. 사람들을 학살하면서 땅과 성읍과 거기에 사는 주민에게 폭력을 휘둘렀기 때문이다. 힘은 약한 자를 섬기라고 주십니다. 힘을 자기 것으로 여기면 죄입니다. 힘을 주신 주님이 분명히 심판하십니다. 힘을 사용한 대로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바빌로니아인은 레바논에서의 죄악의 값을 돌려받습니다. 폭력과 학살의 죄악은 자신에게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들은 심지어 짐승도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살육한 대로 그들이 받습니다. 죄와 악으로 신음하는 하박국들에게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게 합니다. 오늘날에도 하박국들은 힘이 아니라 믿음과 섬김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하박국 2장 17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네가 레바논에서 저지른 폭력이 이제 네게로 돌아갈 것이다. 네가 짐승을 잔인하게 죽였으나 이제는 그 살육이 너를 덮칠 것이다. 사람들을 학살하면서 땅과 성읍과 거기에 사는 주민에게 폭력을 휘둘렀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약자를 돌보시는 분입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무슨 일에나 그 사랑으로 심게 하옵소서. 힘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악에 대하여 불평과 절망이 아니라 주님의 통치를 믿고 살겠습니다. 심판의 주를 믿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제 자리를 지키겠습니다.